<clears throat> 영상이 안 나오는데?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는데 나한테서 안 뜨네. 홈. 어, 떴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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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추첨이 늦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일이 갑자기 좀 delay가 돼가지고, 아, 이제 퇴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제 삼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아기님 안녕하세요. 삼 분 후에, 아, 투표, 아, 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너무 피곤해요. 지금 일, 일 했는데 너무 찐 빠지는 일이라고 가지고, 아무튼, 어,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 어, 너 뭐냐, 너 왜 안 되고 있었냐? 어, 이벤트 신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 분 남았는데 그냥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아, 목소리 잘 들리나요, 혹시? 제가 여기 모니터가 안 돼가지고. 근데 오늘 좀, 아, 오늘 좀 일이 너무 사람 찐 빠지는 일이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잘 들리나요? 혹시 저 지금 바로 추첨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제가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잠들 것 같아갖고 지금, 아, delay가 생기네요. 아, 좀 끊어지나요? 아, 이게 양호인데 내가 이거 설정을 잘못, 아, bitrate가 좀 빡세서 그렇구나, 지금 프로그램에서. 어, 잠시만요. bitrate 몇으로 설정돼 있지? 비디오 어디에 출력. bitrate가 좀 빡센가 보네. 보통 정도로 하고 인코더를 내리고 소프트웨어 말고 bitrate를 아까 몇으로 내렸지? 자, 보자. bitrate 이천오백까지. 이천오백 너무 낮은데? 한 오천까지만 떨궈보고.
혹시 지금도 많이 끊기시나요? <clears throat> 네, 일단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전에 에헤이, 에헤이 하고 잠깐 이거 하기 전에 이 영상 지금 지금 이 영상 보면은 제가 이벤트 안내 영상이긴 한데 여기 분명히 제가 상세 설명 필독이라고 적어 놨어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에 지금 댓글 다신 분들 중에 다시 신청해 주신 분들 빼고 여기만 다신 분들은 없어요. 여기에 다신 분들은 해당이 안 됩니다. 저는 분명히 안내해 드렸어요. 분명히 제목에도 있고 고정 댓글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다 하셨는데 아 잘못 달았구나 하고 다시 다신 분들은 다 넣었어요. 근데 여기만 있는 분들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참여해 주신 분들 엑셀로 다 정리를 했어요. 제가 이거 두 번, 세 번 확인해서 아마 누락된 분들 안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겟 같은 경우는 한 분 좀 드릴 분이 있었고 죄송하지만 타겟은 아홉 명만 뽑겠습니다. 아, delay가 꽤 길구나. 오랜만에 했더니만. <clears throat> 아, 네오를 정말 많이 하셨어요. 근데 네오, 저 혹시 글로체 사장님 안 계시죠? 그, 저한테 네오가 진짜 one tier거든요. Top tier거든요. 샴푸 중에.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사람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네오가 총 오십구 명. 네오 좋아요. 네오가 일 등, 이 등이 본카 샴푸 하모니. 네, 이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추첨 언제 멈출까요? 언제 멈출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 로카님, 데피니티브님, 카메찌님, 이동환님, 응애님, 오알, 오알님, 이루비님, 데디웅님, 창아아빠님, 이수광님, 이렇게 열 분 네오 당첨되셨고요. 안성재님, 고구마님, 아이디 브라이트님, 그리고 봉선생님, 정크리스탈님, 홍님, 홍림님, 연분홍치마님, 곰도로씨님, 광파린차님, 이렇게 아홉 분 타겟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 제가 내일 그 케이디테일링 샤인페스타 때문에 춘천 올라가야 돼서 내일은 못 보내고 월요일날 제가 일괄로 다 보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 주소, 이 메일로 삼 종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월요일날 제가 글로아츠 사장님 통해서 일괄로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보내주셔야 돼요, 열 분. 이거는 제가 이 부분 캡처 떠서 게시 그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테니까 혹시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와서, 아, 보고 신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어떻게 하나하나 연락드릴 방법이 없으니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무튼 어, 저같이 작은 채널이 하는 이벤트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셔서, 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좋은 기회, 좋은 제품 써볼 수 있도록 도움 주신 TAC시스템 대표님께도 감사의 인사 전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방송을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그, 다시 한 번 더 당첨되신 열, 열아홉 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리고 이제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들 편안한 밤 되시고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 춘천에서 볼 수 있는 분들을 춘천에서 뵐게요. 잘 자요 다들. 안녕.